<laughs> 서아야, 엄마 혼내는 거 아닌데. 맘마는 앉아서 먹어야지. 서아, 어른 의자에서 앉는다는 게 돌아다니면서 먹으려고 그런 거였어? 그런 거였어? 돌아다니려고 막 돌아다니려고 어른 의자에서 먹는다는 거였어? 그럼 안 되지.
그림 그리려고 그러는 거요.
그림 그리면서 밥 먹으려고? 밥 다 먹고 먹으면 되지.
아, 그림 그리면 좋겠어.
안 돼요. 안 돼.
그림 그리면 좋겠다.
밥 먹고 그리면 되지. 밥 얼른 먹자. 안 돼. 안 돼. 밥 먹고! 밥 먹고 그려! 울 필요가 뭐 있어. 화 안 냈어. 밥 먹고 그리자. 서아야. 화 내는 거 아닌데. 울 필요가 뭐 있어.